대명콘텍의 사각수로관은 내경이 사각형으로 이루어져 유사 제품에 비해 유량이 20에서 25% 정도 큰 사각수로관입니다. 차량의 종단용으로도 사용이 되고 도로변의 L형 측구 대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구조적으로 안전하게 설계된 제품이고 연결부가 소켓 구조로 되어 있어 빠른 시공이 가능하며 경제성이 우수합니다. 또한 정량의 좋은 원자재를 사용하여 생산되어 품질 또한 우수한 제품입니다. 사각수로관 RS형은 보도, 공원, 아파트 단지 및 운동장에 사용하기 적합한 제품입니다. RSAN형은 타공 grating이 포함된 일반적인 모습이고 BN형은 경계석 시공이 가능하게 나온 제품입니다. CN형은 보도블록에 시공이 가능하며 앵글 높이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RS형의 시공 사례를 보면 이런 식으로 시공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각수로관 N형은 주차장, 도로 및 차량 진입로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AN형은 grating 1개가 들어간 제품이고 BN형은 4개의 집수구로 구성된 집수구형 제품입니다. CN형은 grating이 2개 들어간 형태이며 DN형은 타공 grating이 포함된 슬리트형입니다. N형의 제품들을 각각 시공하면 이런 모습들입니다. 특히 사각수로관 N형은 암수 소켓 구조로 되어 있어 지수재를 사용하지 않아도 되어 시공이 간편하고 연결 부위가 깔끔하게 시공됩니다. 또 사각수로관 N형은 제품 간 100% 호환이 되기 때문에 현장 상황에 따라 조합해 사용이 가능합니다. 경제적 최고효율 고품질의 사각수로관이었습니다.